안녕하세요. 마인드 디톡스의 묻지마 캔디입니다. 오늘의 방송 제목은 바람을 피우는 이유, 바로 이것 때문이다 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불륜이나 외도 관련된 유튜브 방송들에서 자주 거론되는 제목은 바로 바람을 피우는 이유입니다. 매번 저의 방송에서는 어, 타고난 바람기 때문이라고 저는 자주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런데 다른 방송에서는 본능 때문이라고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그럼 과연 본능과 바람기 두 가지 중에 어떤 것이 정답일까요? 제가 내린 결론은 두 개 다 정답입니다. 남자의 성적 욕구는 누구나 가지고 있는 그냥 가장 기본적인 본능 그 자체라고 합니다. 바람을 피우게 되는 큰 밑바탕에는 생물학적으로 남성이 가지고 있는 성적 욕구, 즉 본능이지만 바람을 피우지 않는 사람들은 본인 스스로 불륜이 발생할 수 있는 상황에서도 도덕성과 절제력 등으로 자제라는 것을 하게 됩니다. 그런 자제를 하지 못하는 사람들의 경우에는 어린 시절 성장 과정에서 제대로 된 애착 관계가 형성되지 않은 사람들이 많습니다. 제대로 된 사랑을 부모로부터 받지 못했고 결핍이 많은 사람으로 성장하게 되는데, 그런 환경은 세대 간 반복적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국 바람기라는 것 자체가 유전되는 것은 아니지만 결핍이 되었기에 바람을 피우는 사람들의 그런 유사한 특징들, 그걸 다 모아서 바람기라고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오 박사님과 함께 한 지난 방송에서도 남자는 누구나 바람을 피우고 싶은 욕망을 가지고 있지만 그걸 어떻게 조절하고 절제하는지에 따라서 바람을 피는 사람과 피우지 않는 사람 두 가지로 나누어진다라고 하셨던 말씀과 일맥상통합니다. 그러면은 이건 본능, 바람기라고 할 수 있는 거고, 좀 더 구체적으로 어떤 경우에 바람을 피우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성격장애 및 인격장애 등 문제가 있는 경우. 이런 경우에는 일반적인 정서를 가진 상대 배우자와 부딪히거나 갈등이 많을 수밖에 없고, 제대로 된 소통을 통한 애착관계를 형성하기 어렵기 때문에 외도를 통해서 채워지지 않는 애착관계를 다른 대상을 통해서 채우고 싶어 합니다. 두 번째, 성중독인 경우. 저의 상담 경험에 의하면 사춘기 시절 성에 관심을 가지게 되는 시점에 부모님들께서 맞벌을 해서 옆에 없거나 정서적으로 방치가 된 경우에 자위행위에 일반 다른 사람들보다 심하게 집착을 하게 되고, 어, 또 여러 영상 매체를 통해서 잘못된 성의식을 가지게 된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런 성중독인 경우에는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여러 명의 파트너를 두고 다수를 대상으로 돌아가면서 성관계를 나누거나, 만약에 한 명의 파트너라면 그 파트너와 일주일에 네다섯 번 이상 하면서 섹스를 통해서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안정감을 느끼는 사람들입니다. 세 번째, 자신의 상황의 변화. 회사에서의 입지가 약해지거나 없어진 경우, 또는 가정에서 배우자와 가족으로부터 인정받지 못한다는 생각이 들면서 자신의 자존감을 세우고 싶을 때 자신을 인정해주는 대상을 찾고 싶어 합니다. 예전과 달리 경제적인 안정을 갑자기 이루었거나 뭐 지위라던가 권력을 얻게 되는 상황으로 변했을 때 여태껏 상황적으로 그냥 어쩔 수 없어서 억누르고 자제했던 자신의 성적 욕구를 막 발현이 되는 거죠. 보통 아내분들 얘기하면 남편이 돈 좀 벌니까 바람 폈다란 말씀 많이 하거든요. 그런 다른 대상을 찾아가지고 그걸 채우고자 합니다. 네 번째, 주변 환경적 요인. 바람을 피우거나 부추기는 친구 혹은 지인들이 많거나, 그 아내분들 이런 말씀 하시잖아요. 유유상종, 친구들 그 단톡방을 들어가 보니까 네 섹스 얘기하고 네 어디 가자고 성매매하러 가자고 그런 얘기 많다라고 하셨죠. 접대가 많은 영업을 하는 회사를 다닌다거나. 근데 사실 요즘에 영업에 뭐 성적 접대라든가 술 접대 별로 없거든요. 뭐 식사 정도 하고, 모르겠습니다. 아직까지 그런, 그런 회사가 존재를 하는지는 아주 옛날보다는 구십 년대 뭐 이천 년대 초반에 비해서는 거의 없다라고 생각하셔야 될 것 같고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환경적으로 여자들과 접촉할 수 있는 기회가 많아진 경우에, 많은 경우에 발생을 하게 됩니다. 다섯 번째, 어린 시절의 상처. 부모로부터 사랑받지 못했거나 인정을 받지 못한 경우에 결혼한 배우자로부터 받지 못한 그 사랑과 인정을 받고자 하는데요. 보통 정서를 가진 사람들보다 훨씬 더 많이 갈망합니다. 백을 줘도 모자라고 한 만 정도. 근데 그것이 채워지지 않는 경우에 외도를 통해서 다른 대상을 통해서 해소하려고 합니다. 여섯 번째, 결혼 생활의 불만족. 부부간의 갈등이 있을 때 건강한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거나 소통이나 감정 교류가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에, 그런 경우는 당연히 부부 사이가 나빠질 수밖에 없죠. 상대 배우자와의 친밀감이 부재하다고 생각을 하거나, 음, 섹스를 하지 않는다거나, 그리고 이제 상대 배우자가 조금 자기 본의적인 거, 제 스타일인지는 모르겠지만 이제 통제하거나 지배적인 배우자가 있는 경우에 이제 복수하고 싶은 마음, 그런 보상 심리로 외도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일곱 번째, 인정받지 못하고 눈치를 보고 살아온 경우. 이런 남자 없을 것 같죠? 의외로 우리들 아내 편에서 생각할 때는 이게 눈치를 본 게 아니고 정말 자상한 남자다, 난 행복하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나중 바람 피우고 나서는 난 평생 네 눈치만 보고 살았다 이렇게 말하는 인간들 많거든요. 아내의 눈치를 보고 아내의 비를 맞춰주며, 맞춰준 이유가 있었겠죠. 아내가 돈을 더 많이 벌어온다던가 뭐 재테크를 잘한다던가.
맞춰주면서 자신의 늘 을의 위치에 있었다고 스스로 믿는 경우에 그런 아내에게 상처 주고 복수하고 싶은 마음, 그러니까 자기가 어느 정도 경제적으로 안정을 이루었거나 아니면 외도를 통해서 다른 대상을 통해서 자신의 존재감을 회복하고자 하는 심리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저 일 번부터 칠 번까지 살펴봤는데요. 외도를 하게 되는 이유라고 갖다 붙이면 뭐 못 갖다 붙일 게 뭐가 있습니까? 네가 뚱뚱해서 바람 폈어. 네가 뭐 머리가 커서 바람 폈어. 모든 게 다 외도의 이유가 될 수 있거든요. 그렇게 하면서 특히 아내 바람인 경우에 남편들 자책하게 만들잖아요. 네가 늦게 퇴근해서, 네가 고추가 작아서, 아 니네 엄마가 너무 안 좋아서. 아이고야, 그러면 외도 안 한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대한민국 팔십 퍼센트 이상이 외도하겠네요. 다른 환경에서 성장을 해온 남녀가 만나서 결혼 생활을 하게 되면 서로 백 퍼센트 자신의 마음에 들 수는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상대 배우자에게 자신의 의사를 확실하게 표현을 하고 자신의 어린 시절 상처나 자신의 문제점 등을 솔직하게 보여주고, 어, 같이 고쳐가는 거죠. 심리상담 등 전문가의 도움을 함께 받거나 부부 두 사람이 함께 해결해 보려는 노력이 우선적으로 진행이 되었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만약에 결혼한 게 아니고 자식이 있는 게 아니고 그냥 사귀다가 이런 문제점이 있다라면 그냥 헤어지면 되죠. 근데 이게 너무 많이 연결돼 있잖아요. 결혼이라는 게. 진짜 그거만 이혼하려고 그러면 갈기갈기 다 찢어야 되거든요. 법리적으로도 혼인관계를 만든 거고, 그러면 거기에 맞게 그 혼인을 하기 전에 결혼을 하지 않던가 결혼을 했으면 최선을 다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누구나 바람을 피고 싶은 욕구는 있습니다. 그런 본능을 스스로 절제하고 상대 배우자에 대한 의리는 지킬 수 있는 사람이 저는 제대로 된 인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짐승이랑 다를 바가 뭐가 있습니까? 결혼했는데 이 사람 저 사람이랑 잠을 자고 쳐돌아다니면 제대로 됐다면 그런 행동은 하시면 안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카페에서 묻지마 캔디 마인드 디톡스로 검색을 해주세요. 상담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문제 해결에 실질적인 솔루션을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Have a sweet mind detox. 다음 방송일에 우리 또 만나요. 안녕.